안녕하세요. 백억부동산스토리의 민혜입니다. 금일은 여러분들과 함께 부동산 뉴스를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예, 부동산 뉴스를 살펴보는 것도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됩니다. 자, 그래서 최근에 이제 뭔가 그 불만도 확산이 되고 있고 규제도 또 뭔가 지정, 그 시행되는 것 같기도 하고요. 또 최근에 이제 부동산 분위기도 좀 업됐습니다. 자, 그로 인한 추가적인 대책도 나올 것 같은데 그러한 내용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이 규제라는 게 나오면 좀 위축됐다가 또 뭔가 좀 시장에 내성이 생기는 거예요. 그로 인해서 또 분위기가 또 업됐다가 자꾸 이렇게 출렁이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자, 여러분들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던 적이 있는 것 같아요. 자, 눈치껏 재테크하는 게 바로 지금의 예, 시장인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눈치껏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 그랬을 때 이제 분위기를 알아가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자, 사람의 심리, 심리에 따라서 가격이라는 게 움직이기 때문에 또 선호 지역, 선호 물건으로 쏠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께서 참고를 하시고 자산을 불릴 수 있는 예, 전략을 수립하는 것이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지금 최근에 준공 후 미분양 슬금슬금 늘어나고 있다. 그래서 이제 준공 후 미분양이 늘어나면 예, 굉장히 시장에 좋을까요, 나쁠까요? 예, 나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준공 후 미분양이 어떤 특정 지역에 이제 몰려서 자, 발생이 되고 있느냐, 아니면 우리가 평균적으로 볼 것이냐, 요런 것들을 조금 여러분들께서 사리분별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 준공 후 미분양이 늘어나는 지역들 보면 여러분들 조금 그 소외된 지역들, 좀 외곽 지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자, 전반적 전국적 평균으로 보면 미분양, 준공 후 미분양이 늘어나고 있는 거 맞습니다. 자, 그랬을 때 지금은 차별화되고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자, 평균의 함정에 빠지기보다는 지역적으로 미분양 물량이 좀 늘어나는 지역, 예, 이런 지역들을 여러분들께서 좀 선별해서 자, 그쪽은 그쪽이고 아닌 지역은 아닌 지역으로 좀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갭투자 물 건너갔네. 그래서 이제 서울 입주 아파트가 그 매매가 대비 전세가율이 오십 퍼센트밖에 안 된다고 하네요. 자, 이랬을 때 매매가 전세가 가격이 굉장히 벌어졌기 때문에 자, 서울의 시장에 진입할 수 있는 사람이 상대적으로 축소되고 적어질 수밖에 없다. 자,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 그 우리가 거래가 많이 이루어져야만 일단은 가격이라는 게 상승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꼭 그렇지만은 않아요. 근데 통상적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그랬을 때 이런 것들 좀 여러분들께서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또 이제 최근에 엘티브이 규제가 강화가 됐잖아요. 그래서 이제 개인보다는 좀 유리했던 법인 사업자, 매매 사업자, 그리고 또 이제 부동산 담보신탁 업자들이 그 엘티브이가 강화가 되면서 자, 비규제 지역으로 조금 움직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비규제 지역이라고 할 수 있는 지역들의 가격들이 굉장히 많이 올랐고, 특히 재개발, 재건축 시장이 많이 요동을 쳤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런 것들도 여러분들께서 알아두셨으면 좋겠고, 또 두 번째로는 그 우리가 자금 출처에 관한 사항이 굉장히 빡세졌다라는 거. 그래서 이제 서울에 강남팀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포팀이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강남과 마포 지역 또는 서울 웬만한 지역 가보게 되면, 자, 부동산들이 문을 닫고 있습니다. 문을 왜 닫았을까요? 조사가 빡세게 들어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랬을 때 일단 그 불법 증여라든가 뭐 편법 증여, 예, 걸리면 편법 불법이에요. 아들한테 그 주택 하나 마련해주고 싶어서 결혼한 아들, 예, 주택 하나 마련해주고 싶잖아요. 또는 그 부모가 그 뭔가 집을 하나 사주고 싶은데 이 자금을 대줬습니다. 근데 예전에는 그 뭐 우리가 통상적으로 있었던 일이지만 이게 신고하지 않고, 자, 고액의 금액이 현찰로 만약에 그 가족 간 거래로 넘어갔을 경우에는 일단 이게 사회적으로 좀 지탄받을 만한 불법이라든가 편법이라는 그 증여의 형식으로 좀 지탄을 받고 있다. 자, 그랬을 때 지금 부자들은 항상 이럴 때 좀 위축감을 많이 갖게 됩니다. 좀 거래가 좀 줄어들 수 있다라는 거죠. 지금 서울의 아파트 가격 굉장히 높고 전세가는 좀 낮잖아요. 자, 오십 퍼센트밖에 안 된다 그러는데 일단 매매 금액이 큰 이 서울의 자산을 과연 부자들이 움직여서 매입을 할까? 또 대출 규제가 강화가 된 엘티브이가 지금 뭐 좀 강화가 된 이런 법인 사업자들 쉽게 움직일 수 있는 시장은 아니다 라고 판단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새 아파트에 목마른 서울 주요 지역 실거래가가 폭등을 하고 있다, 뭐 이런 기사가 또 나오기도 했습니다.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께서 좀 걸러서 좀 들으셔도 될 것 같고, 자, 가격이 올라가는 건 맞는데, 자, 여러분들 아파트가 예를 들어서 백 채가 나왔습니다. 어느 한, 한 단지가. 자, 그랬을 때 한 건, 두 건, 뭐 세 건 예를 들어서 거래가 됐어요. 그럼 나머지 구십칠 건은 누가 받아줘야 되는데 받아주는 사람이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한 건, 두 건, 세 건 거래가 찍힌 게 일단 가격이 구일삼 대책 이전보다 조금 더 높게 찍히게 되면 신고가 현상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자, 그러면서 이제 가격이 호가라는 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왜? 이게 거래가 됐으니까 이거보다 높은 가격에 받고 싶은 게, 자, 매도자의 그 포지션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호가는 높아지게 되고요. 자, 그 호가가 높아진 걸 갖고 또 얘기를 하게 되면 가격이 상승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여러분들 이런 거에 대해서 너무 현혹 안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수도권의 핵으로 떠오른 광명뉴타운, 자, 분양가 상한제 적용될까 안 될까, 자, 이런 것들도 저한테 많이 문의를 주시는데 일단 제가 봤을 때는 적용이 되더라도 크게 문제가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자, 그렇지만 이제 부동산이라는 건 사람의 심리에 의해서, 자, 분위기가 들어오게 되면 가격적으로 올라갈 수도 있고요. 또 사람의 심리에 따라서 규제가 나오게 되면 일단 또 멀리 도망가치고 싶은 것도 사람이에요. 자, 이 심리에 의해서 가격이라는 게, 자, 왔다 갔다 하게 되는데, 일단은 규제라는 게 지정이 되게 되면 일단은 그 가격적인 부분, 자, 심리적인 요인에 의해서 좀 출렁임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께서 좀 판단을 하셨으면 좋겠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지금 최근에 이제 전세 그 시장으로 좀 사람들이 쏠리고 있다고 하는데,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또 많은 전문가들도 이 부분은 자, 동일하게 얘기했습니다. 자, 어떤 부분이냐, 바로 그 로또 분양, 예, 로또 분양에 대해서도 얘기를 많이 하고 있는데, 일단은 주변의 시세보다 좀 저렴하게 분양가 상한제가 실시가 되, 되게 된다 그러면 좀, 예, 시세 차익이 가능한 아파트를 청약 하, 어, 당첨 받을 수 있는 거죠. 자, 그랬을 때 그런 그 당첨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자, 일 주택자도 처분을 하고요. 또는 그래서 전세로 또 갈아타고, 자, 전세 살던 사람, 월세 살던 사람은 그대로 또, 예, 주택 구매를 좀 뒤로 미루고, 예, 이제는 청약 시장 쪽으로 눈을 돌렸는데, 점차적으로 청약 시장이 좀 과열이 되고 있다. 그랬을 때 인기 지역, 입지가 좋은 지역일수록 자, 심화가 되고 있는데, 자, 그로 인해서 전세 가격도 올라가고 있고, 또 이제 전세 물건, 월세 물건을 찾는 사람들도 많아졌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우리가 이제 뉴스를 한번 먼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수도권의 핵으로 떠오른 그 광명뉴타운, 광명뉴타운 같은 경우에는 그 최근에 광명 오 구역이 관리처분 인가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조합에서 예상했던 십일월 달, 자, 관리처분 인가 나온다고 했는데, 일단 관리처분 인가가 먼저 생각보다 나와버린 거예요. 그래서 예, 분위기가 조금 반전된 광명뉴타운이고요. 자, 그리고 이제 광명뉴타운 일 구역이 있습니다. 그랬을 때 구월 이십팔일 날, 예, 지금 광명시청에 그 관리처분 인가를 접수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분위기가 뭔가 사업 단계도 한 단계씩 진보하고 있는 광명 뉴타운이고요. 그리고 또 이제 수원이라든가 부천, 의왕 이런 지역에서 재개발 물건들이 굉장히 이 매매 가격이 상승을 많이 했죠. 그래서 상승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일단 상대적으로 덜 올라간 지역, 자, 광명의 지금 가격과 대등하기 때문에 갈아타려고 하는 수요들, 또 이왕이면 비슷하다고 생각, 가격이 비슷하다고 보니까 일단은 이왕이면 그래도 광명이 더 낫다 라고 생각하시고 지금 매입을 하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습니다. 자, 그랬을 때 이제 광명 왜 관심을 많이 가질까? 자, 광명 교통환경 변화와 첨단 산업시설 개발까지, 그래서 도로와 철도망이 지금도 만들어지고 있고 이제 확장이 되고 있는데, 자, 그와 더불어서 일자리가 늘어나고 있는 지역 바로 시흥광명 테크노밸리죠. 그래서 일반 산업단지, 물류유통단지, 그리고 이제 우리가 주목해야 될 첨단 알앤디 센터가 들어오게 될 예정인데, 자, 일자리가 늘어난다는 건 지역적 호재고 또 이제 브랜드 가치가 높아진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난 십 년간을 놓고 보게 되면 광명의 위상이 많이 올라갔고요. 자, 지방에서도 모르던 분들도 일단 광명 뉴타운, 뭐 광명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알게 된, 예, 최근 십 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십 년 동안 그렇게 브랜드 가치가 올라가다 보니까 매매 가격도 상당히 올라간 지역이 바로 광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그 굉장히 각종 개발 호재가 잇따라서 자, 공개되고 있고 미래가치가 앞으로 높은 지역으로 손꼽히는 광명. 자, 그렇지만 이제 지금 그렇게 가격 상승이 높다 보니까 조정 대상 지역으로 묶고 투기과열지구로 묶었습니다. 자, 그래도 광명의 자, 집값 상승률과 분양가 상승률, 청약 경쟁률을 고려하면 일단 광명은 예, 분양가 상한제로 적용될 여부가 굉장히 큰, 그리고 조건을 다 갖춘 지역이다 라고 판단하셔도 될 것 같은데, 일단 이게 지정되는지 안 되는지는 시장에서 이렇게 지금 바라보고 있는 거고요. 지켜봐야 됩니다, 여러분들. 자, 그 점을 기억 상기하셨으면 좋겠고, 일단 광명뉴타운이 완성이 되게 되면 그 이만 오천 가구 정도가 늘어, 그 입주할 예정이고요, 새 아파트로. 그리고 이제 다음 달에 광명 십오 구역이 자, 일반 분양에 나서는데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천구백구십에서 자, 이천오십만 원 정도에 지금 분양할 예정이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 광명뉴타운 같은 경우에는 고분양 관리, 그 고분양가 관리지역으로서 도시보증공사 허그에서 관리를 하던 지역이고, 또 이제 그 관리에 의해서 그 우리가 얼마 전에 철산주공 칠 단지라든가 이 광명뉴타운 십오 구역 지금 이 천구백구십만 원에서 이천오십만 원 사이에 자, 일반 분양을 할 예정인데요. 일단 그래도 제가 판단하기에는 지정될지 안 될지는 예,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지정되더라도 뭐 강남 삼 구나 마용성이나 뭐 과천처럼 굉장히 높은 가격에 분양을 하는 지역은 아니다. 그랬을 때 크게 염려되는 바는 없지만, 그래도 자, 사람의 심리에 따라서 규제가 지정이 되면 가격은 출렁일 수 있다 라고 판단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지금 경기도 일대도 마찬가지로 가격이 많이 올라오고 있는 상태고요. 자, 그랬을 때 뭔가 심리적인 요인, 자, 규제로 인한 심리적인 요인에 의해서 가격이 좀 출렁일 수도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께서 알아두셨으면 예, 좋겠습니다. 아, 말이 꼬이네요. 자, 그리고 그 분양가 상한제, 아, 오늘부터 시행. 그래서 이제 분양가 상한제 때문에 그 좀 폭락론 또는 이제 부동산을 좀 그 안 좋게 부정적으로 얘기하시는 분들 지금 이것 때문에 빵빵 터졌습니다. 예, 뭐 구독자 수 많이 나오고 있고요. 예, 막 지금 또 열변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부동산이라는 거는요, 여러분들 내 집만큼은 하나는 있어야 돼요. 근데 이제 가격적으로 분명히 저렴하게 사면 좋겠지만 일단은 여러분들이 그 매수 타이밍도 되게 중요한 거예요. 매도 타이밍도 중요하고. 자, 그랬을 때 지금 서울의 자산 좀 많이 올라온 거 사실이고요. 경기도 주요 지역도 보면 가격이 많이 올라온 것도 사실입니다. 자, 그래도 좀 저평가되어 있는 물건들 찾아보면 분명히 있고요. 자, 그랬을 때 자산이라는 걸 조금 그 너무 누군가의 이론에 의해서 누군가가 이런 막 부정적인 얘기를 해서 내 집 마련 또는 나의 소중한 보금자리를 자, 여러분들께서 포기하기에는 좀 섣부르고 좀 성급하다. 자, 그랬을 때 일단은 여러분들 그 부동산을 좀 관심 있게 보시고, 자, 지금의 현재 현재를 자꾸 분석을 하셔야 돼요. 지금은 안 좋지만 또 좋아질 수도 있는 게 부동산이고요. 좋았지만 또 안 좋아지는 게 자, 부동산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일단 강남 삼 구 사정권, 그래서 주요 타겟은 일단 강남 삼 구, 강, 넓게 보면 강남 사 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마용성 지역, 서대문 지역, 그 다음에 광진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주택법 시행령 개정안이 관보에 게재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국토교통부에 이제 관보에 게재가 됐는데, 자, 관리처분 계획, 그 재개발 재건축은 육 개월 유예를 주겠다. 그렇지만 우리가 관리처분 인가를 받았다고 하더라도요, 어, 여러분들 그 입주자 모집 공고를 내기 위해서는 조금 시간이 걸려요. 왜? 이주도 해야 되고, 자, 철거도 해야 됩니다. 그랬을 때 이 육 개월 유예, 자, 소급 적용을 받을 수 있는 재개발 구역과 재개, 재건축 단지는 조금 굉장히 극소수일 것 같고요. 예, 그랬을 때 어느 정도 철거가, 예, 완료가 된 구역이나 또는 이주가 아무리 못해도 진짜 막바지, 진짜 막바지에 있는 구역이 사업 속도를 빠르게 낸다 그러면, 진짜 빠르게 낸다 그러면 가능은 할 것 같아요. 그렇지만 일단 철거가 어느 정도 진행이 되고 있고 완료가 된 구역 같지 않으면 일단 피해갈 수는 없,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개월 만에 그 발표하고 이 개월 만에 일단 국토교통부에서 분양가 상한제 지정, 자, 요건 완화를 담은 주택법 시행령 개정안을 개정했다. 그래서 이것도 뭔가 시장에 변수를 줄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금일 뉴스를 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음 달에 주거정책심의위원회, 예, 의결을 거쳐서 다음 달 첫 지정할 전망인데요. 일단 서울의 예, 유력한 지역들은 예, 거의 백 퍼센트인 것 같습니다. 얘기를 들어보면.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서울 투기과열지구 그 공통 요건인데요. 일단 투기과열지구로 지정된 지역들 지방을 한번 살펴보게 되면 세종, 그 다음에 경기도에서는 과천, 광명, 하남, 그리고 성남의 분당구, 대구 수성구 등 삼십일 곳이 자, 사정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서울은 물론이고요. 자, 그랬을 때 지금 그 민간택지 분양가 상한제 적용 요건, 그래서 뭔가 시장의 분위기 반전 또는 이제 심리적인 위축 뭔가 가져오면서 가격적으로 꿀렁일 수가 있다라는 거, 아, 여러분들도 좀 알아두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자, 투기과열지구 지금 그 지구 같은 경우에는 일단 공통 요건이고요. 개정사항 보는 거예요. 자, 선택요건, 분양 실적이 없어 분양가 상승률 통계가 없는 경우 주택건설 지역의 통계를 사용하겠다.
예, 이런 것들을 알아두셨으면 좋겠고요. 자, 선택 이, 선택 삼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예, 변경사항 없이 그대로 예, 적용이 된다라는 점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전매 제한이 최대 십 년까지 늘어난다. 자, 이 부분도 예전에 한번 우리가 체크를 했었죠. 자, 그래서 이제 주변 시세의 백 퍼센트 이상일 때에는 전매 제한 기간이 오 년 걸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통상 삼 년 안팎이던 소유권 이전 등기까지 자, 합하게 되면 좀 늘어날 수도 있습니다. 왜 그러냐, 이제 공사가 진행이 되고 있는 기간도 이제 포함을 해야 되잖아요. 예, 그리고 이제 그 앞으로 그 분양가가 시세의 팔십 퍼센트 이상 백 퍼센트 미만일 때에는 그 팔 년으로 늘어나고요. 팔십 퍼센트 미만이면 십 년까지 적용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전매 제한이 굉장히 강화가 된다라고 판단하셔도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이제 시장에 거래할 수 있는 물건이 점차적으로 특히 신축일수록 좀 줄어드는 거는 분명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지금 이 물건이 앞으로 부족하기 때문에 서울의 신축 아파트 오 년 미만, 십 년 미만의 아파트들이 점차적으로 신고가를 내고 있고, 자, 그런 거를 기반으로 해서 주택 상승론을 얘기하시는 분들, 예, 굉장히 펌프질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 가격이라는 건 메리트가 있어야 돼요. 메리트가 없어버리고 그 메리트를 잃어버린 상실한 지금의 서울의 시장, 예, 여러분들이 정말 내가 매입하는 게 맞는 걸까 한번 고심해 보실 필요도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자산이 소중한 만큼 내 자산도 소중한 거거든요. 내 자산이 소중한 만큼 남의 자산도 소중한 거예요. 자, 그랬을 때 일단 내 재산을 불리고 지키기 위해서는, 자, 남의 자산, 내 자산 다 소중하잖아요. 내가 판단을 잘해야 돼요. 내가, 내가 선택을 잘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그 부분도 있다. 그리고 이제 그 거주 의무 기간도 자, 두는 방안도 이제 추진할 예정인데, 자, 이 다음 달, 그러니까 지난달 말에 국회에서 이 같은 내용을 담은 주택법 개정안이 발의가 됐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 우리가 거주까지, 예, 전매 제한도 걸리고 거주 요건까지 이제 들어가게 되면, 예, 굉장히, 예, <laughs> 여러분들, 예, 이 굉장히, 예, 빡세지는 거예요. 예, 빡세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전문가들도요, 그 상한제가 시행되더라도 집값 상승세를 잡기는 어려울 것 같고, 자, 이미 청약시장이 과열되기 시작했다. 그래서 이제 전세 수요 시장이 굉장히 이제 활발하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고, 전세 물건도 부족하고, 예, 일부 지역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그렇진 않지만 일단 일부 지역 같은 경우에는 전세 가격이 상승을 하고 있다. 자, 이런 것들. 그래서 이제 청약시장이 앞으로 과열될 것이다. 자, 예, 제가 봐도 그럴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결과적으로 이제 핀셋 지적보다는 대부분의 지역이 이제 상한제 대상으로 묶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자, 이 불을 끄기 위해서 이제 앞으로 이제 정부에서 이제 뭔가 카드를 하나 꺼낼 수밖에 없는데, 그 카드가 일단 죄송합니다.
예, 정부에서 꺼낼 수 있는 카드가, 예, 채권 입찰제와 재건축 연한 사십 년, 그리고 또 이제 우리가 그 임대주택 의무 비율을 굉장히 상승시키는, 그러니까 퍼센트를 높이는 거죠. 예, 그리고 이런 것들이 이제 앞으로 나올 카드라고 보여지는데, 일단 채권 입찰제, 자, 요게 나오게 되면 일단 정부에서 그동안 추진했던 내용과 상반되는, 반대되는 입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채권 입찰제, 예, 여러분들께서 채권을 사줘야 됩니다. 자, 그 채권 비용이 만만치도 않고요. 자, 우리가 통상적으로 이제 뭐 자동차를 사보셨거나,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그 주택을 살 때, 부동산을 거래할 때 그 채권을 사게 되는데, 통상적으로 이제 포기를 하잖아요. 자, 십 년간 보유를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그 원금, 수익금을 이제 그 내가 그 매입했던 채권을, 자, 원금을 회수할 수가 있는데, 대부분 그 손실을 보시면서 이제 매각을 하십니다. 자, 그랬을 때 일단 이 채권 비용을 여러분들께서 좀 과도하게 또 매입을 해야 되는 상황이 오게 되는데, 우리가 지금 분양, 그 삼기 신도시 발표도 그렇고요. 무주택자, 자, 실수요 중심의 시장으로, 그래서 좀 저렴한 가격에 주택을 매입할 수 있게끔 정책을 하고 있는 게 지금의 정부라고, 자, 슬로건을 내세우고 있는데, 일단 채권 입찰 제도를 시행하게 되면, 예, 여러분들께서 좀 비싸게 주택을 공급받는, 예, 현실에 부닥칠 수가 있어요. 그랬을 때 정부 정책과 반하기 때문에 일단 이 채권 입찰제 시행되기는 어려울 것 같은데, 자, 정부 정책이라는 게, 자, 계속 규제라는 건 나오잖아요. 그랬을 때 남아있는 규제 중에 하나가 바로 채권 입찰제다. 그리고 이제 재건축 연한이 삼십 년에서 자, 이제 사십 년으로 확대하는 카드, 그리고 이제 임대주택 의무, 의무 비율을 굉장히 상승을 시키면서 재건축이나 재개발 사업장의 조합에 굉장히 분, 부담을 주면서 뭔가, 예, 그 좀 어렵게, 예, 조금 사업이 진행되기 어렵게 만든다라는 거. 자, 그럴 때 이런 것들이 이제 앞으로 남아 있는데, 일단 여러분들께서 남아있는 카드를 조금 확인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지금 그 이 분상제에 대한 여러분들 관심들도 많고, 시장에서도 이제 분명히 이로 인한 시장의 흐름 변화, 뭔가 터닝 포인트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한번 살펴봤고요. 자, 그리고 또 이제 분담금 폭탄이 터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재건축 단지 일 개 단지 최고 오백이억 원이라는 그 초과이익 환수 제도에 의해서 부담금이 지금 통지가 됐습니다. 굉장히 많이 지불이 되는 거예요. 예. 그랬을 때 지금 강남 삼 구 쪽에 굉장히 많은 그 분담금이 그 지금 예정 통보가 됐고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제 그 열, 전국의 열여섯 개 조합에 천이백오십억 원이라는 부담금이 통지가 됐는데, 자, 부담금의 팔십 퍼센트가, 예, 팔십 퍼센트가, 어, 강남 삼 구, 서초, 강남, 송파에 집중이 됐다. 자, 그래서 최근에 문정, 송파구 문정동 한 개 조합에 오백억 원이 넘는 금액이 통보되기도 했다. 그래서 정말 무거운 분담금이 들어가게 됐는데, 자, 은평구 구산동, 자, 연희빌라 같은 경우에는 칠월 달에 오억 육천만 원이 통지가 됐고요. 광진구 자양아파트 삼억 육천만 원, 구로구 개봉동, 자, 개봉 오 구역이 있습니다. 그랬을 때 조합에 이십이억 오백만 원이, 자, 분담금이 통지가 됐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광명 철산, 예, 철산주공 팔 구단지 같은 경우에는 그 진, 조합이 지난 사월에 삼백칠십삼억 삼천팔백만 원 분담금 통지를 받았고요. 자, 인천 부평 아파트 조합은 자, 작년 유월에 삼천만 원, 예, 그리고 이제 안산 같은 경우에 단독주택이 이억 사천사백만 원 분담금을 부담받았습니다. 자, 대구 같은 경우에도 이제 서울 다음으로, 예, 강남 삼 구 다음으로 많이 이 분담금 통지가 집중이 됐는데요. 자, 그 대구 남구 고란지구 같은 경우에는 삼십이억 이천구백만 원 분담금이 가장 많았고요. 자, 동구 동신천 연합 같은 경우에는 이십구억 삼천구백만 원, 동구 효자지구 같은 경우에 이십일억 오백만 원, 북구 지산시영 일 단지 같은 경우에는 십삼억 천오백만 원, 수성구 파동강, 그 파동 강촌 이지구 같은 경우에는 구억 오천만 원의 순으로 분담금이 조금 지-, 그 통보가 됐다. 그래서 이제 과도한 재건축 개발, 재개발이, 그러니까 개발 이득에 대한 환수가 공, 공익적인 측면에서 당연히 필요하지만 상세한 산출 내역이 없는 분담금 예정액 부과는 조합원의 반발만 키울 수 있다며 조합의 환수금에 대한 상세한 산출 내역을 제공할 필요가 있다라고 하면서 정동영 국회의원님께서 지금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그랬을 때 지금 그 초과이익환수제, 예, 이 부분이 조금 화두가 되고 있고, 주민의 반발, 조합원의 반발이 지금 커지고 있고 확산이 되고 있다. 그래서 지금 부동산 시장이 굉장히, 예, 시끄럽고 또 앞으로도 분상제, 예, 그리고 또 이제 추가적으로 또 대책, 대책이 저는 나올 것 같아요. 대책 뻔하게 이제 예측되어 있는데, 자, 그런 것들 좀 나올 것 같고요. 또 특이한 거 나오면 또 난리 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좀, 어, 부동산 시장이 뒤숭숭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런 것들도 지금 뭔가 시장의 그 분위기를 좀, 예, 변화를 시킬 수 있는 요인이기도 하고요. 자, 이 년 새 수억 뛴 분양권 불법 전매 놓고, 자, 돈 더 내놔라. 자, 소송까지 걸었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전에도 계속 말씀드리지만 불법 전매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예, 불법 전매하다 보면은 여러분들 큰 코 다칠 수도 있고요. 자, 그 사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울 집값이 단기 급등한 것을 노린 분양권 불법 전매가, 자, 지금 최근 조사를 하고 있는데요. 지금 마포팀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강남팀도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지금 부동산 강남 지역이라든가 강남, 그 다음에 이제 마포, 서대문, 그 서울 주요 지역 가보게 되면 부동산들, 문 닫은 부동산들 굉장히 많아요. 왜? 조사를 빡세게 하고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그래서 지금 많이들 문을 닫고 있는 실정인데, 자, 불법 전매하는 부동산들이, 자, 서울에도 있겠지만 경기도에 정말 많습니다. 자, 여러분들 불법 행위 분명히 적발될 확률도 높고요. 자, 그랬을 때 지금 왜 불법 행위가 적발이 됐을까? 다른 이유는 아닙니다. 바로 욕심이죠. 예, 욕심. 자, 욕심이 과도하기 때문에 일단 불법 행위는 자, 걸리게 되어 있다. 자, 그래서 그 우리가 이천십칠 년 팔 이 부동산 대책을 통해서 서울 전역 투기과열지구로 지정했고 입주 전까지 분양권 전매 금지를 시켰습니다. 그래서 이제 서울에서 입주 전에 분양권을 거래하면 불법입니다. 자, 그랬을 때 이제 분양권과 입주권은 다른 거예요, 여러분들. 자, 그래서 이제 분양권은 청약을 통해서 당첨받은 분양권을 얘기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자, 불법 전매는 전매 제한이 풀리기, 풀릴 때 등기를 이전하는 이면계약, 그러니까 이중계약을 맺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수법으로 이제 진행되기 때문에 거래 당사자나 관계자의 신고 없이는 적발하기가 어려워요. 그렇지만 이제 최근 이, 삼 년 동안 집값이 급등해서 계약 당시 가격과 입주 시점의 가격 차이가 크기 때문에, 자, 다툼이 생기는 겁니다. 누가? 원, 그, 지, 그러니까 원래의 주인과 이제 우리가 이 불법 전매를 통해서, 예, 새로운 그 분양권 소유자가 이 시세차익을 놓고, 예, 매도자가 그러는 거죠. 예, 피 좀 더 내놔라. 왜? 가격 많이 올랐으니까. 그래서 이제 강, 강동구의 경우 분양권이 오억 원이나 오르기도 했고요. 자, 내가 팔았을 땐 오천일억에 팔았는데, 자, 등기를 넘겨주려고 보니까 오억이나 오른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뭐 이억 달러, 삼억 달러, 또는 뭐 내가 차비조로 뭐 몇백만 원 달라, 몇천만 원 달라 막 생떼 부리는 경우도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여러분들, 자, 이런 경우에 좀 심하면, 자, 좀 법적인 분쟁으로 갈 수밖에 없고요. 자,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 자, 불법 전매한 것들이 뽀록나게 돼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예, 여러분들이 가져가는 불이익은 굉장히 크기 때문에 불법 전매는 좀 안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뭐 경기도의 택지개발지구, 뭐 신축 아파트, 자, 이런 것들 전매 제한 기간이 걸려 있는데, 자, 그런 검, 검, 전매 제한 걸려 있는 물건들을 여러분들께서 매입하는 경우가 많아요. 자, 그리고 또 이제 그 명의 이전 할 때 보게 되면 매도자가 좀 말도 안 되는 소리로, 어, 또 이제 그 좀 이야기를 하면서 돈을 많이 뜯어내려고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좀 조심할 필요, 필요가 있고요.
그래서 지금 현 시세보다 싸게 분양권을 판 매도자들이 돈을 더 주지 않으면 소유권을 넘기지 않겠다. 소유권 안 넘겨주면 어떻게 해요? 또 매수자 입장에선 돈이 자, 허공에 뜨는 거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싸울 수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이제 고소고발로 이루어지게 되는데 그때 이제 불법 전매한 사실이 드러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우리가 그 국토교통부에서는 그 시세와 십 퍼센트 이상 차이 나는 거래에 대해서 불법 전매, 다운계약서 등의 가능성이 있는 것으로 보고 수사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현행법상 불법 전매자와 공인중개사는 삼 년 이하의 징역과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그리고 분양권 당첨은 취소된다. 그러면 매도자도 예, 손해를 보는 거고, 자, 매수하시는 분들도 손해 봅니다. 자, 그 돈 얼마 벌고자 또 공인중개사 거기서 불법 전매, 자, 중개행위 하는데 좀 안 했으면 좋겠고요. 자, 이런 것들이 시장에 조금 그 안 좋은, 자, 이 파장 효과를 일으키게 되는데, 자, 이런 것들이 이제 뉴스에 나와 있어서 여러분들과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최근에 이제 분양가 상한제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초과이익 환, 초과이익 환수제, 자, 이 내용으로 지금 뜨거워진 지금의 부동산 시장 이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자, 분양가 상한제가 이제 지정이 되게 되면 뭔가 심리적인 요인에 의해서, 자, 가격이라는 게 좀 출렁일 수도 있고 또 쏠, 지역적 쏠림 현상이 분명히 일어날 수 있다라는 거. 자, 그럴 때 여러분들께서 눈여겨봤던 좀 저평가되어 있던 물건들을 공략해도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우리가 분양가 상한제 지역이 지정됐다고 하면 그쪽 지역의 가격의 흐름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한번 살펴볼 필요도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분양가 상한제 지역이 자, 지정이 됐다고 하더라도 크게 영향이 없는 지역도 분명히 있을 거고, 자, 지금은 예측 단계라는 거. 그래서 발표는 되어야 되고 발표된 내용에서 어떤 지역들이 자, 지정이 됐는지 확인하시고 여러분들께서 선택을 하실 필요도 있습니다. 자, 제가 예전에도 삼 기 신도시 지정 여부를 놓고 봤을 때 일단 지정이 되더라도 예, 문제가 없는 지역들 분명히 말씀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 삼 기 신도시 유력하다고 얘기를 했지만, 자, 꼭 그 지역에 대해서만 조금 예, 확정적으로 생각하지 말자. 자, 그랬을 때 오히려 기회가 될 수도 있다 라고 제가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요. 지금 최근에 이제 규제가 적용이 되고 법 시행이 개정이 되고 있고요. 또 이제 공보까지 게재된 이 시점, 자, 이 시점에 여러분들에게 또 다른 기회가 앞으로 육 개월, 자, 일 년 안에 분명히 발생이 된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예, 그 폭락론자든 또는 상승론을 얘기하시는 분들 너무 귀담아 듣지 마시고요. 자, 여러분들한테 유리한 입장, 그리고 매 순간순간 여러분들께서 판단을 하셔야 되고요. 같은 지역이라고 하더라도 예, 순간순간 한 달, 뭐 십오 일마다 분위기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자, 그런 것들을 조금 기억을 하시면서 상기시키시면서 여러분의 자산을 좀 늘릴 수 있는, 자, 우리 백억 부동산 스토리의 구독자가 됐으면 좋겠고요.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들과 유익한 내용으로 다가서는 예, 백억 부동산 스토리의 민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예, 공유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